평범한 사람이 저지른 폭탄 테러에 불바다로 변하는 도시, 무려 1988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야기. 평화로운 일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갑자기 호피를 시작으로 몸 안에 모든 피를 쏟아 버리는데. 기아 기사를 잃은 버스는 도시를 아수라장으로 만들어버렸죠 넷플릭스 오리지널 문시에도 시작합니다. Let's get it. 버스가 일으킨 사고로 도로가 마비되자 지원을 나온 로코와 매독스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현장은 홀트 형사가 지휘하고 있었죠. 주변 정리를 해야 되는 경관이지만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다가간 로크는 어딘지 이상한 상태를 보게 되는데. 사체는 피만 흘린 게 아니었죠. 그런데 수상한 흔적을 보게 되고. 서또 다른 피해자를 확인하러 갑니다. 같은 시간 쓰러진 피아니스트의 목이도, 그리고 주방장도 같은 흔적이 발견되자 사건은 연쇄살인으로 전환되죠. Run, mean, okay. 대형 사건을 맡아 큰 공을 세우고 싶은 홀트는 다른 사람이 끼어드는 걸 불편해했지만, 형사의 꿈을 꾸는 로크도 이 사건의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Hey, Yeah, three bodies came in tonight. All h a d brain hemorrhaging. Well, there's been a hold placed on that report by Detective Brian Holt. 홀트가 정보를 맡았지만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죠. Injection sites. No one's ever seen it before. 결국 궁금증만 더 커져버린 그에게 인생 최고의 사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Like Texas, yeah, your energy is all over the place, man. Once that kiddo arrives, it'll be the whole boat. 바로 아빠가 되는 거죠. I'm g o n t a make y girl happy. Appreciate it. 그런데. 같은 흉터의 피해자가 나타났고, bombs, 무려 살아 있습니다. <laughs> 곧바로 달려도 착한 클럽엔 두려움에 떨고 있는 피해자가 있었고, 그녀는 범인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Great, 그런데, yes? 눈 앞에서 사망한 피해자의 증언을 따라 범인을 찾기 시작한 경찰은 어두운 주차장에서 거동이 수상한 범인을 발견했다. 갑자기 사라진 그녀를 쫓게 되는데 주변을숨찰하던로크의 눈앞 범인이 나타났죠. 바로 뒤를 쫓기 시작하지만 이 새끼보다 빠른 움직임에 그녀를 쫓기가 쉽지 않자 지하철역으로 몰아잡기로 합니다. 그런데 뒤를 따르던 로크의 눈에 들어온 알수 없는 물건은 사람들을 공격한 무기였죠. 이때 힘들게 따라온 매독스는 범인을 발견하고 다가서는 순간 이어진 몸싸움으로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결국 범인을 로크에게 잡히고 말았죠. 그런데. Hello, Thomas. 그녀는 그를 알고 있었고. Congratulations on your daughter. 이상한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I'm sorry about your partner. 그리고 <laughs> 간단히 로크를 제압하고 돌아설 때. We'll see s 그의 공격으로 <laughs> 마지막 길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세상을 놀라게 한 잔인한 살인 사건은 하룻밤만에 막을 내리게 되었죠. 그런데. Oh, hey, 현장에서 연락을 받지 못한 사이 아내는 출산을 위해 병원에 와 있었고. 이때. Okay, so 범인의 검시 결과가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Any no. 쏘지 않은 총알이 박혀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출산 중에 생긴 문제로 눈을 감고 만 아내는 하늘에 주신 선물만을 남겨둔 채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떠나버렸죠. 그리고 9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세상은 아직 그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흑인 용의자에 대한 과잉 수사로 말이죠. Daddy? 하지만 생일 축하해 붙여요 가장 소중한 날, 가장 큰슬픔을 기억하는 두 사람. Daddy? 그런데 먼저 아내를 찾은 다가 있었죠 이때 그 날, 의 악몽이 다시찾아왔습니다 무려 9년 만에 well, well, well. 당시 사건을 처리한세 명이 모였죠 그런데그 <목소리> <목소리> 잊을 수 없는 모습을 카피한 범인이 나타나자 당시 범인의 사망으로 살피지 못했던 사건의 기록을 다시 보게 되는데, 잊고 있던 그날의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하죠. 그런데 점점 늘어가는 피해자로 인해 도시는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때 범인은 공개되지 않은 부분까지 모방하고 있었고, 9년 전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비행기의 열쇠까지 radius is only one this model. 당장 궁금증을 풀기 위해 출발할 때 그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죠. Detective Lockhart, excuse me. 나빈 라우라는 박사가 나타나 괴상한 소리를 하는데. Both appearances of the murder have happened during a very specific lunar perigee. When the lunar cycle reaches exactly the right point, it t e c h n i c a l l y creates a kind of bridge. In this case, nine years apart. Take it to channel f i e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들어줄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열쇠가 맞는 비행기를 확인해야 했기 때문이죠. 비행장에 도착해 조사를 시작할 때. I've seen this woman. Came to the a i r p o r 경험에서 나오는 느낌으로 불안한 눈빛을 감지하게 되는데 예상은 적중했죠. 그런데 e t Nice to see you again. Oh, shit, is o n the floor. 분명 9년 전 사망한 범인이 살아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saw you die. Yeah, you did. 이때. 놀란 그녀의 총에 매독스가 사망하고 로크는 납치당했죠. 그 뒤. 깨어난 그에게 던지는 믿기 힘든 이야기. 그런데. 나오 박사와 같은 이야기를 한 그녀는 그를 바다에 던져버리고 그대로 비행기는 추락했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를 믿게 되자 h 9년의 시간이 흐를 동안 처음부터 다시 모든 걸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까지 그만두고 말이죠. Tomorrow, b d 당시 사망한 사람들 하나씩 찾아다니고 있었죠. What? I'm a private investigator. I'm just a s k i n you a few questions about your husband. What were you 18 years ago?

그리고 특별한 날인 오늘, 오랜만에딸 에이미를 만났다. n ridiculous t e homeless person. it's good to see you. o w s t a n with Hope, working o Good. 그가 사건에 매달리는 동안 외삼촌 홀트의 손에 잡은 에이미는 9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나자, Hey, b t a 이젠 엄마의 팔찌조차 잊게 되었죠. I haven't w o This thing, 존재하지 않는 허상에 밀려 버림받은 딸의 상처는 커져갔지만 시작부터 잘못 끼워진 단추를 자신의 손으로 꼭 다시 맞추고 싶었죠. 그렇게 새로운 정보를 홀트에게 전하는데. Hey, we missed one of our victims, Harold n o w a k at a fringe militia club, the Real American Movement. Two of the four victims from '97 were on it. All of them from '88. That's the connection. You remember Naveen Rao? 믿어 주기 힘든 이야 기를 합니다. 거 기에 so 더 이상 들어줄 수 없어 박차고 일어 서 죠. 그런데 Maybe you're right. 어쩌면 바뀔 수 있는 여 지가. 조금은 남아있어 hey. 그를 보듬어줍니다. Okay. Take care of yourself. I'll call you. 하지만 홀트의 배지를 챙긴 무방비도 시급 손기술 <목소리> <목소리> 그런데 한발 늦었음을 후회하는 순간 총상을 입은 범인이 도망치고 말았지만 함블리제복감의 집착으로 겨우 뒤를 잡을 수 있었죠. 하지만 기름 막히고 결국 두 다리로 쫓아보는데 하수관으로 도망친 그녀는 자신의 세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모든 사실을 두눈으로 확인했지만 세상은 그를 믿을 수 없었죠 단한 사람을 제외하고 다시 9년의 시간이 흐를 동안 t r i a t h i i t h i n 그보다 더 집착하는 사람이 있었죠. 딸 레이미가 엄마가 되는 긴 시간 동안 말이죠. 이때. 같은 사람을 기다리지만 목적이 다른 그를 막아서는 라오 박사는. 이 당, 시 키프스 킬링. 댓 이즈 더 플랜. 그녀가 사람들을 처리하길 바라고. 미래에서 사용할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노닥거릴 시간이 없었던 로크는 9년의 기다림을 맞이하러 갑니다. 미쳐 날뛰는 라오를 뒤로하고 말이죠. 예정된 시간에 도착하고. 드디어 만나게 된두 사람. 그런데. 그녀는 벌써 그를 알고 있었고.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인 그녀가 바로 그의 손녀였으니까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문쉐도우에서 확인하겠습니다. 2019년 넷플릭스 오리지널 문쉐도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뻔한 연쇄 살인마에 관한 스릴러로 생각하고 미루다 늦게 확인했는데 조금 결이 다른 스토리에 푹 빠져서 봤습니다. 미스테리의 연쇄 살인범을 쫓는 형사. 아, <목소리> 숙쟁이. 이성과 논리로는 그녀가 저지른 살인을 설명할 수 없어 평생에 걸친 집착으로 변해 그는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실에 가까이 갈수록 더큰 충격에 빠지게 되는 색다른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습니다 전형적인 타임슬립 스토리에서 조금은 벗어나 현실의 과거에 벌어진 일이 타임슬립 중에는 미래가 되는 일방통행. 가슴 아픈 사건이 벌어진 과거가 앞으로 벌어질 일이기에 돌아가 막을 수 없다는 설정이었죠. 그리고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테러 집단이 아닌. 미국 내부에 있는 백인 우월주의의 문제를 꼬집고 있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할수 있었던. 다시 보기 충분한 이야기. 넷플릭스 오리지널 문시에도 추천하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